안녕하세요. 작곡가 지휘자 정승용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지 벌써 3일째네요. 예, 작심 3일이라는 말이 있는데, 음, 저는 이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계속 찍을 겁니다. 어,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제 지인께서 깜짝 놀래서 저한테 전화를 주셨더군요. 저 보고 목사 같다고요. 그 말을 듣고 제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는 여러분 각자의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어, 지금 겨울을 제촉하는 겨울비가 밖에서 주룩주룩 소리를 내면서 오는데 너무도 그 소리가 아름답네요. 자연이 주는, 하늘이 주는 오케스트라 사운드 같아요. 대자연의 오케스트라. 자, 그럼 오늘 한번 오늘도 함께 읽고 해석해 가면서 함께 은혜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독일어 성경 오늘은 마태복음 1장 23절 4절 5절을 한번 같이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 Eine Jungfrau wird schwanger Und sie werden ihm den Namen Immanuel geben. Das heißt, übersetzt, Gott mit uns. 24절. Als nun Josef von Schlaf erwachte, tat er, wie ihm der Engel des Herrn befohlen hatte, und nahm seine Frau zu sich. 25절. Und er berührte sie nicht, bis sie einen Jungen gebar. Und er gab ihm d 이렇게 쭉 읽어드렸는데, 23절 첫 문장부터 우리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에 명령법이에요. 보라, 봐라. Eine Jungfrau wird s c h w a n g e 여기서 j u n g 하면 처녀예요. 스위스의 그 높은 그 산꼭대기에 있는 관광명소 있죠. 제 생각에는 음, 여기에서 온것 같아요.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그 신성한 곳이기 때문에 아주 높은 곳이기 때문에 융프라우라고 그곳의 지명을 그 봉우리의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아이는 융프라우가 비어트 슈방어자인 잉태하다. 잉태할 것이니라 임신할 것이니라 운트 그리고 아이엔존 게베렌 아들을 낳을 것이니라 운트 된 임된 임마누엘게 그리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니라 다스 하이스트 위버제스트 다스 하이스트 위버제스트 이렇게 해서 그 뜻을, 임만누엘를 번역을 하게 되면, got, 신은 주님은 meet, 함께하다, u 스 s 우리와. 그런 뜻이 되겠네요. 24절, als nun, 요새 von Schlaf erwachte. als, 과거에 한, 번에, 한 번, 한번 있었던 일을 말할 때, als를 쓴다고 그랬죠. 두번 이상이면은, ven을 쓰고. 음, 요셉이 잠에서 일어났을 때타트에요 행했대요. 음, 여기서 타트는 툰 타트 개탄 이렇게 동사 변형이 되는 무엇 뭐, 뭐, 무엇을 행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타트에요 행했대요, 요셉이. 무엇을 h e n g e l s h 하테. t e n g e 주의 사자가 베푸렌 하테 명령했던 것을 행했대요. 여기서 b e f 하면은 음 befehlen 이렇게 동사 변화가 되는 명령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 und n a m seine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라는 뜻이지요. 25절. Und er b e r ü h r t n i t 여기서 b e r 하면은, 음, 뭐냐면은, 그, 결혼한 후에 첫날 밤 지내는 것을 b e r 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 b e r ü 하면은 과거 분사형으로 쓰였어요. Und er b e r ü h t 그러니까 한국말로 쉽게 해석을 하자면은, 번역이 아니고 해석을 하자면은 요셉은 마리아와 동침을 하지 않았다. 위절에서 아내를 데려왔으나 동침을 하지 않았다. 비스지 아이넨 존 개바 언제까지 비스 뭐뭐까지지 마리아가 아이넨 존 하나의 한 명의 아들을 개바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대요. 여기서 개바 나왔네요. 예. 계베렌, 게바 게보렌. 그렇게서 해 나타분만하다라는 뜻의 동사였죠. 운트 그리고 에어가 그는 줬대요. 주었대요. 임 그에게 그나 이름을 예수, 예수라는 이름을 그에게 주었대요. 예. 많이 읽고 듣고 접해왔 우리 성경 구절이죠. 그럼 23절부터 25절까지 쭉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23절: Je eine Jungfrau wird schwanger sein und einen Sohn gebären, und sie werden ihm den Namen Immanuel geben. Das heißt, ü b e r s e t z t Gott mit uns. 24절: Als nun Josef von Schlaf erwachte, tat er, wie ihm der Engel des Herrn befohlen hatte, und nahm seine Frau zu sich, ich wo soll, und er berührte sie nicht, bis sie einen Sohn gebar, und er gab ihm den Namen Jesus. Amen. Yeah. 우리 한번 영어 성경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을 잘 풀어야겠죠. 23절. The virgin will conceive and give birth to a son and they will call him Manuel. Which means God with us. 24절. When Joseph woke up, He did what the angel of the Lord had commanded him and to marry him as his wife, Ishbo. But he did not consummate their marriage until she gave birth to a son. and he gave him the name Jesus. 자꾸 긴장이 되네요, 영어를 읽으려면. 23절 첫 문장부터 한번, 한 문장, 한 문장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virgin, virgin 하면은 저기 처녀라는 뜻이죠. Will conceive. 아이를 가질 것이, 임신할 것이니라. And give birth to a son. 아들을 낳을 것이니라. And they will call him Emmanuel. 그를 임마 누엘이라 부를 것이라. Which means 무슨 뜻이냐면 God with us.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24절 When Joseph woke up 요셉이 일어났을 때 he did 그는 했대요. 무엇을? what the angel of the lord had commanded him. the angel of the lord 주의 사자가 had commanded him 그에게 명령한 것을 했대요. and took Mary home as his wife. 음 그의 부인을 데리고 왔대요. 그리고 이5절 but he did not consummate their marriage. 그는 요셉은 음, consummate 그 신혼 첫날 첫날 밤이죠. 동침하지 않았대요. 동침하지 않았대요. Until 언제까지 she gave birth to a son. 그녀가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때까지, and 그리고 he gave him the name Jesus. 그는 요셉은 그에게 그 아들에게 the name Jesus gave 예 예수라는 이름을 주었대요. 아멘. 그럼 한국말로 쭉 한번 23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함이라. 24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25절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아들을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 품 안에서 평안하고 따뜻한 밤 되세요. 그럼 다음에 내일 뵙겠습니다.